제목 나답게 빛나는 청개구리. 전래동화 현대적 시점. 옛날 옛날 넓은 연못에 엄마 청개구리와 아들 청개구리가 살았어요. 아들 청개구리는 다른 친구들과 조금 달랐지요. 다른 개구리들이 개굴개굴하고 울면 아들 청개구리는 굴게굴게하고 울었어요. 친구들이 다 같이 오른쪽으로 헤엄치면 아들 청개구리는 왼쪽으로 폴짝 풀밭으로 뛰어갔어요. 엄마 청개구리는 아들이 혹시 잘못될까봐 늘 걱정이 되었지요. 아가, 너는 왜 늘 남들과 반대로만 하니? 그러다 후회할 일이 생길까 엄마는 걱정된다. 하지만 아들 청개구리는 엄마의 말을 듣고도 또 반대로 했어요. 풀밭에 가서 누구도 찾지 못한 열매를 발견하고 또 다른 날은 아무도 못 본 예쁜 조약돌을 찾아냈지요. 그런 아들의 모습을 보고 엄마는 깨달았어요. 우리 아들 청개구리가 반대로 하는 건 이상한 게 아니야. 자기만의 다른 방법으로 세상을 보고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구나. 다름은 틀린 게 아니었어. 우리 아들은 특별한 아이야. 그 후 시간이 흘러 엄마 청개구리가 많이 아프게 되었어요. 엄마는 아들에게 마지막 말을 건네었지요. 아휴, 사랑하는 아들, 이제 엄마가 죽으면 내 무덤을 저 산, 아, 아니다. 넌 늘 엄마의 말을 반대로 했으니. 그래, 내가 생각하는 가장 너다운 곳에 엄마의 무덤을 만들어주렴. 아들 청개구리는 깜짝 놀랐어요. 엄마가 나를 믿어주시는구나. 다른 개구리들은 모두 산에다 무덤을 만들었는데 엄마는 내 마음 가는 대로 하라고 하셨어. 어디가 좋을까? 그래, 가장 멋지고 좋은 곳으로 가자. 그래서 청개구리는 다른 개구리들이 살지 않는 햇살이 잘 들고 아름다운 강물이 내려다 보이는 산과 강 사이에 예쁜 언덕에 엄마를 묻어드렸어요. 비 오는 날이면 청개구리는 엄마 무덤에 찾아와 비를 맞았어요. 하지만 슬퍼서 우는 게 아니라, 엄마, 제가 저다운 모습으로 살아도 괜찮다고 알려주셔서 감사해요. 엄마, 사랑해요. 하며 개굴개굴 노래했어요. 청개구리는 자신의 선택을 믿는 자신감과 행복한 마음으로 가장 멋진 미소를 지었답니다.